올해 6월 말 기준 우리나라의 나라살림 적자가 무려 94조 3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기획재정부 발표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총수입은 320조 6천억 원으로 작년 같은 기간보다 24조 7천억 원 늘었지만 총지출이 389조 2천억 원에 이르면서 재정수지가 크게 악화됐습니다. 이는 역대 네 번째로 큰 적자 규모입니다. 세수 측면에서는 법인세가 14조 4천억 원, 소득세가 7조 1천억 원 증가했지만 추가 경정예산 집행과 각종 지출 확대가 세입 증가 효과를 상쇄했습니다. 통합재정수지는 68조 6천억 원 적자, 국민연금 등 사회보장기금을 제외한 관리재정수지는 94조 3천억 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중앙정부 채무는 1218조 4천억 원으로 올해 추경이 모두 반영되면 1301조 9천억 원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는 우리나라 역사상 전례 없는 수준입니다. 7월 국고채 발행 규모는 21조 2천억 원이었으며 응찰률은 251%를 기록했고 금리는 전월 대비 소폭 하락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재정 건전성을 되살리려면 세입 확충과 함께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투트랙 접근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 지출은 늘고 빚은 불어나며 국민 부담도 커지고 있는 지금 대한민국 재정 시계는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는 걸까요?